네, 감사합니다. 이어지는 절차는 종헌례인데요. 종헌례는 아헌례와 동일한 음악과 동일한 일무로 구성됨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초헌례, 아헌례, 종헌례의 가사에는 충무공이 어려운 적을 쳐서 나라를 보호한 일, 섬나라 오랑캐를 제압하고 깨우침을 준 일, 국가를 바로잡은 충무공의 공적과 무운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. 일곱 번째 절차는 제기를 걷어들이는 철변두, 마지막 절차는 불러들인 신을 다시 보내드리는 송신례입니다. 이 음악 또한 진찬례와 동일함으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총 8절차로 구성된 충무공 이순신 현충 제례악의 역사적인 첫 연주를 감상하셨습니다. 충무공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최고의 위인이죠. 종묘제례악의 선율의 악장, 즉 노래 가사를 고쳐 선보인 오늘의 충무공 이순신 현충 제례악은 이곳 아산에서 장군의 애족 정신과 위엄을 계승하고 업적을 공적으로 칭송하는 역사적인 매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충무공의 보살핌을 받아 우리의 주권이 보존되었듯이 현대 살아가는 우리들도 일상에서 충무공의 정신을 본받아 살아가기를 희망합니다. 그리고 오늘의 이 자리가 그러한 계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럼 충무공 이순신 현충 제례악 공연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출연진과 모두 함께 마지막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네, 저 악사 선생님들 잠깐 자리에 계셔 주시겠어요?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
네. 네.